경쟁력 있는 제품을 찾아라. 개그맨 이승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임주연입니다. 그렇죠.
세럼 제품 많이 쓰세요?
저는요, 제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피부가 진짜 푸석푸석해지고 막 생기가 없어져서 피부 탄력도 좀 잡아주면서 수분감도 촉촉히 채워줄 수 없나 하는 그런 세럼을 제가 진짜 엄청 찾아다녔거든요.
오, 오. 네네. 네네. 요번 제품은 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성분 자체도 특허를 받으셨고, 그리고 우리가 필요로 하는 세럼은 여기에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전용규 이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s is to be 제품이 한 10여 종이 됩니다. 그 중에서도 마린 콜라겐 81 세럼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셔서 제품의 특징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예, 저희 에즈이즈투비의 다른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순한 자연유래 성분들로 만들어진 제품인데요.
네.
근데 무엇보다 그 제품들 중에 탄력과 수분감을 피부에 부여해주는, 그런데 또 사용감까지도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피부 탄력 및 말씀하신 윤기를 부여하고 수분 공급 및 보유력 또 향상을 가져다 주시고 또 잔주름 방지, 풍부한 영양감, 또 피부 진정, 또 신진대사. 세럼 하나면 뭐 다른 제품 안 발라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 정도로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laughs>
<laughs> 제가 콜라겐은 솔직히 많이 들어봤어요.
그쵸.
먹는 거, 또 바르는 거. 마린 콜라겐은 솔직하게 처음 들어봐요. 네, 이게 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마린 콜라겐은 어류의 비늘에서 추출한 그런 콜라겐이고요. 그래서 동물성 콜라겐에 비해서 이 사람 피부에 흡수되는 비율이 월등하게 우수합니다. 그러니까 동물성 콜라겐이 피부에 흡수되는 비율이 약 2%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요.
오.
이 마린 콜라겐은 무려 84%.
<gasps> 아무리 좋은 성분을 발라도 흡수가 잘 돼야 내 피부가 정말 활력이 돋고 수분감이 충전이 되는 건데 정말 흡수력이 좋은 게 최고입니다.
참 탄력 세럼. 딱 바르는 순간 탄력이 탱탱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것 같고, 풍부한 수분감.
맞아요.
이게 뭐 저 같은 경우는 피부가 좀 거칠거든요. 거북이 등껍질처럼. <laughs> 이제 그거를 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생기 활력. 피부가 딱 봐도 너 동안이구나.
그쵸.
동안이구나. 그리고 제로라는 거예요. 유해 성분이 제로.
네.
이 유해 성분이 제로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고도 화장품을 만들 수 있나요?
그게 바로 저희 as is to be만의 기술력이죠. 네.
오, 제품을 한번 써봐야 되는지 않나 싶어요.
한번 손등에 좀 발라볼까요?
네, 손등에. 네, 오.
스킨보다는 조금 더 묽은 제형이라서 피부에 발랐을 때 바로 흡수가 될 수 있는 세럼에 정말 딱 그 좋은 제형을 갖고 있고요.
그러니까 오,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뭔가 또 쫀쫀한 느낌이 있어요.
오,
보시면은 바로 이게 수분감이 차오르면서 반짝반짝반짝한 거 보이시죠? 윤기가 바르자마자 바로바로 나타나고요. 이게 진짜 좋은 게 요즘에 또 시국이 시국인지라 손을 계속 닦잖아요. 그래서 제 손이 진짜 막 거의 거북이 등껍질처럼 막 짝짝 갈라졌는데 바르니까 너무 촉촉하죠.
아, 금방 스며들었어요.
맞아요. 근데 확실히 촉촉해진 게 저는 진짜 바로 느껴지고 제가 느끼다 보니까 저도 좀 인터넷을 좀 찾아봤거든요. 오기 전에. 보니까 후기들이 진짜 거의 간증 수준이에요.
고객들이 써보니까 본인들이 아는 거죠. 써보니까 이게 낫더라. 이게 느낌이 확실히 뭐라고 해야 되나?
느껴지죠?
네, 느껴요.
촉촉함이.
촉촉하니까 이 손은 좀 치워주세요.
네.
이게 굉장히 잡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느낌이 확 오네요.
겉에만 보습이 되는 게 아니라 속까지 촉촉하게 보습이 되는 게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저희 마린 콜라겐 81 세럼에는 탄력에 관련된 특허 성분이 두 가지나 들어가 있고요.
오.
그래서 임상 실험 결과 전에 비해서 탄력이 약 23% 개선되는 그런 효과를 보여줬습니다.
네.
일반 시중에 나와 있는 탄력 크림들이 보통 이제 20%대 이제 수치를 보여주는데 저희 세럼은 23%를 보여줬기 때문에 굉장히 탄력에 우수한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 흰목이버섯과 참마를 사용한 더마손 PP라는 성분을 저희가 사용을 해서 피부 탄력에 도움을 주었고요. 이거 특허 성분이죠.
네.
그리고 요 하늘탈이라는 성분 역시 피부 탄력에 좋고 또 피부 톤을 굉장히 밝게 만들어주는 그런 성분입니다.
네. 네.
이거 좀 읽기 어려우시죠? 예, 특허 성분 바산 플러스라는 성분, 예, 저희가 7가지 식물에서 추출한 성분들로 피부를 이렇게 보호해주는 그런 성분입니다.
네. 바산 플러스. 네. 요거는 저희밖에 없겠네요.
그렇죠.
아, 이거 중요합니다. 바산 플러스.
팔중 히알루론산이 이제 피부 보습에 굉장히 좋은 성분으로 알려져 있죠. 근데 저희가 팔중 히알루론산을 사용을 해서 피부 보습에 또 굉장히 장시간 촉촉하게 유지시켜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해외로 보자면은 저희가 현재 미국, 일본, 그리고 유럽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일본.
써보신 고객님들은 다시 저희 거를 구매하시는 비율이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재구매율이 높다.
네네.
특히 기초 제품들은 내가 써보고 효과를 봤을 때만 재구매를 하는 건데 재구매가 많으시다고 하니까 정말 제품이 얼마나 좋은지 저도 오늘 끝나고 하나 사가야겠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세럼 하나로 다른 제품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요거 하나만 싹 써도 내 얼굴이 탄력이 촥촥 생기면서 당김이 생기니까 이 V라인이 살 것 같습니다. <laughs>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많은 분들이 마린 콜라겐 81 세럼을 많이 사랑해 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